이전에 우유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 우유와 상극인 음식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것 중에는 약 먹을 때 물 대신 우유를 먹으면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것 말고도 또 있을 것 같은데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과 왜 먹으면 안 되는지도 알려주세요.
우리나라에서 우유만큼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을 받아온 음료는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우유를 마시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우유를 건강한 먹거리 또는 완전식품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 때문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유에는 단백질을 비롯해서 지방도 풍부하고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에게 많이 부족하다고 알려져 있는 칼슘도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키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지면서 청소년들이 우유를 많이 섭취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학교에서 급식처럼 우유를 반강제적으로 먹었던 기억도 나네요. 우유 속에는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해서 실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전에 못 먹고 못 살 때의 이야기이고요. 요즘에는 육식을 많이 하고 있고 단백질과 지방 같은 경우는 때로는 너무 많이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우유가 아니더라도 대체 식품들이 많아졌기 때문이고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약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유당불내증이라고 해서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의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배앓이를 한다거나 설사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유를 드셔야 하는 경우는 드물겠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유는 건강식품처럼 알려져 있지만 우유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지방이 많다고 해서 저지방 우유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우유 소비를 높이기 위해서 커피 우유라든지 딸기 우유 등등 가공 우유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식품에 대한 이야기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질문하신 부분에서도 잘못 알려진 것이 있어서 우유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에 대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생마와 우유를 같이 먹으면 신장 결석이 생긴다인데요. 신장 결석이 그저 수산기와 칼슘이 있으면 저절로 만들어지는 줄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생마는 껍질에 수산화 칼슘이 이미 들어있죠. 시금치에도 수산기가 많아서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우리 몸, 특히 신장에서 수산칼슘 배출이 잘 되지 않게 되면 이러한 것들이 뭉쳐지면서 굳어진 것이 바로 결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금치와 우유를 함께 넣고 갈았다고 해서 그 밑에 돌가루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죠. 체질적으로 대사가 잘 되지 않는 분의 경우 시금치를 많이 드시게 되면 결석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지, 까르보나라와 같은 생크림이나 우유로 만든 파스타 중에도요, 시금치가 들어가는 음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거 드시는 분들은 그럼 결석이 자주 생기거나 아니면 많이 생길까요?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그런 음식은 지금까지 전해지지 않았겠죠. 우유가 아니더라도 우리 혈액에는 늘 칼슘이 존재하기 때문에 체질적으로 결석이 잘 생기시는 분은 아무리 이런 식품들을 주의한다고 해도 이, 삼 년에 한 번씩은 결석이 생기고요. 제거를 해도 다시 재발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건강하신 분이시라면 생마와 우유를 같이 드셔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다만 결석이 자주 생기시는 분은 따로따로 드셔도 결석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생마는 가급적이면 드시지 마시고요. 껍질은 충분히 벗겨 드시고 시금치나 비트같이 수산기가 많은 음식들도 결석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레몬과 같이 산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과 우유를 먹지 말라고 얘기하는 부분인데요. 레몬처럼 피에이치가 매우 낮은 과일들은 모두 주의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우유 단백질의 팔십 퍼센트를 이루는 카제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독특한 성질을 띠고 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꼭 그렇지 않습니다. 단백질은 산 또는 알칼리에 의해서 응고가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열에 의해서 변성과 전기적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는 가만히 두어도 가라앉는 것이 없는 것이죠. 바로 브라운 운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흙탕물 같은 경우는 가만히 두면 시간이 지나면 물 밑으로 흙이 가라앉으면서 물과 흙이 분리되지만 우유의 경우라면 상하지만 않는다면 분리되지 않고요. 우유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 바로 브라운 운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유 속의 카제인 단백질이 산을 만나서 엉기게 되면은요, 응고가 되는데요. 우유에 식초라든지 아니면 레몬즙을 넣으면요, 몽글몽글 순두부처럼 엉기게 되는데요. 이것을 걷어서 발효시키면 치즈가 되는 것이죠. 우유가 위에 들어가면 위산을 만나도 위산이 피에이치가 이로 강산성이기 때문에 우유가 응고되면서 몽글몽글해지는 것입니다. 분유라든지 우유를 먹은 아이들이 트름을 못해가지고 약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우유를 올리는 것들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 보시면 먹었던 우유나 분유가 몽글몽글 뭉쳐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굳이 레몬이나 산성의 과일이 아니어도요, 어차피 우유가 우리 위 안에 들어가면 뭉치게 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드시면 안 좋다. 고구마와 우유를 간식으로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고구마에는 우유에 부족한 섬유질이 풍부하고 우유와 함께 먹으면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맛도 있고 우유의 고소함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죠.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한 만큼 위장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요. 사람에 따라서는 생목이 오르는 이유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유와 고구마를 같이 먹게 되면 치밀어 오르는 증상이 더 잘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또한 우유 속에 포함된 포화지방산이 위식도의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우유의 포화지방산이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산 역류가 있으신 분들은 이 조합이 좋지 않다고 꼭 드셔야 한다면 우유는 저지방 우유를 드시는 것들을 권장한다고 하시는데요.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이야기입니다. 일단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가 더디 일어나는 부분은 맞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유의 단백질인 카제인도 소화 자체가 잘 안 되는 대표적인 단백질로 알려져 있죠. 위가 안 좋으신 분이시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만 식이섬유는 고구마에만 많은 게 아닙니다. 맞다고 한다면 우유는 미역과도 먹으면 안 되고요. 현미떡과 같이 먹어도 안 되고요. 바나나하고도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죠. 생목이 올라오는 것은 우유하고 고구마를 같이 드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 식품과 잘 맞지 않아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은 공복에 사과를 먹어도 생목이 올라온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녹차를 마셔도 생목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속쓰림이 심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처럼 개인의 차이가 있는 것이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위가 튼튼한 편이기 때문에 소화가 안 돼 본 적이 없고요. 오바이트도 거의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먹어도 한 번도 탈이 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저도 유당불내증이라 화장실을 좀 편하게 다녀온 경험은 있지만요. 그렇다면 오히려 특별히 우유와 함께 드시는 것을 피해야 할 부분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 부분은 설탕입니다. 우유에 설탕을 넣어 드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시겠지만 커피라든지 아니면 카페라테를 만들 때 우유를 넣는 경우가 많잖아요. 거기에 시럽을 넣는다거나 설탕을 넣는 경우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유와 함께 설탕이라든지 초콜릿 같은 것들이 가득 들어있는 디저트를 함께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우유와 설탕을 먹게 된다면 설탕이 우유에 함유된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칼로리를 높여서 혈당을 높이는 데도 한몫을 하고요. 우유에 설탕을 넣어도 쉽게 단맛이 나지 않기 때문에 설탕 사용량이 증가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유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것은요, 약을 들 수가 있습니다. 가끔 우유는 몸에 좋은 것이기 때문에 약을 먹을 때도 같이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약물 중에서 무슨 무슨 사이클린이라고 하는 항생제 같은 경우는 우유와 함께 섭취하게 되면은 약 성분의 흡수를 방해한다거나 항생제의 효능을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유와 약을 같이 드시는 것은 단순히 흡수의 문제나 효과의 문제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자칫 잘못하면 독성으로 변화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오렌지 주스나 자몽 주스인데요.
이러한 주스는 약물에 따라서 독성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약은 꼭 물로 드시기 바랍니다. 항생제를 비롯하여서 약물을 드시는 경우라면요, 두 시간 동안은 우유와 함께 유제품 섭취하시는 것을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제산제 계통의 위장약은 우유와 함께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제산제에 포함된 수산화 알루미늄 겔과 우유가 서로 잘 맞지 않고요. 우유 속의 카제인으로 인해서 위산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이죠. 우유와 동시에 드셨다면 혈중의 칼슘 수치가 상승해서 구토라든지 설사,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유가 골다공증에 좋다고 알려져 있다 보니까 골다공증 약과 함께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유는 골다공증 치료제인 비스포네이트의 약물 대사를 방해해서요, 치료 효과를 오히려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약은 우유라든지 커피라든지 주스 등의 음료와 함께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당장 멈춰 주시고요. 약은 꼭 물과 함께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우유라든지 아니면 견과류나 곡물로 만든 식물성 우유라고 표현되는 제품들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바꾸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우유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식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우유에 대해서 잘못 알려진 상식들에 대한 얘기도 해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